안녕하세요. 매일매일 건강해지는 습관 무병장수입니다. 여러분은 식사 메뉴를 결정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나요? 아무렇지 않게 습관처럼 즐기는 외식 메뉴가 암을 유발할 수 있다면 그 음식을 전처럼 즐기실 수 있을까요? 많은 이들이 걱정하는 암에는 다양한 원인이 존재합니다. 여기에는 가족력과 같은 유전적 요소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인지 많은 분이 아직도 걸릴 사람은 걸리고 아닌 사람은 안 걸린다 라는 안일한 생각을 하시는데요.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진행된 암 연구에 따르면 암은 국가마다 발생률이 다르다고 합니다. 실제로 암 위험이 낮은 국가의 사람이 암 위험이 높은 국가로 이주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죠. 이는 암이 유전적 요소보다 식단이나 생활 방식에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평소에 신경을 쓰는지에 따라 다양한 암 발병률을 낮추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얘기죠. 오늘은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즐겼던 음식 중 암을 유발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뜨거운 음식. 바로 만든 음식을 대접하고 먹는 것이 건강한 식습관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한식의 경우 따뜻하다 못해 뜨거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이 참 많고 혹시나 음식이 식을까 뚝배기를 통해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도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국밥처럼 뜨거운 음식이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우리 식도는 위장과 달리 보호막이 없어 외부 자극에 쉽게 손상되는데요. 뜨거운 음식을 삼키면 식도가 화상을 입고 쉽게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유독 뜨거운 국밥류 음식을 즐기는 분이라면 식도에 생긴 염증이 생겼다 났다를 반복하게 되겠죠. 이때 세포가 돌연변이를 일으키면 암세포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음식을 즐기면 식도암 발병 위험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국밥뿐만이 아니라 뜨거운 커피나 차 같은 종류도 포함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육 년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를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또한 란셋 종양학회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차가운 음료를 마신 그룹에 비해 육십오 도 이상 뜨거운 차를 즐겨 마신 그룹은 식도암 발생 위험이 무려 여덟 배나 높았으며 그보다 낮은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를 마신 그룹도 두 배가량 높았다고 합니다. 뜨거운 음식을 즐기는 습관을 바꾸시고 되도록이면 음식을 따뜻한 수준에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피클류. 피자를 먹을 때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피클. 식당에서 나오는 오이지처럼 절인 음식 역시 식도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암 저널에 따르면 절인 채소를 많이 먹었을 때 식도암 위험이 무려 두 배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절인 채소에 포함된 높은 염분 때문입니다. 과도하게 짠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식도에 자극이 되기 때문이죠. 암 연구기금에서도 절인 채소나 염장된 음식이 암 발병 위험을 높인다고 했는데요. 특히나 햄버거나 피자 속에 들어있는 피클은 그렇지 않아도 염분이 높은 음식과 함께 즐기는 것인 만큼 꼭 이런 부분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매실청처럼 설탕에 절인 과일이나 야채의 경우 당분이 높아 혈당을 올리고 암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하니 완전히 발효되어 염분이나 당분이 줄어들거나 혹은 일부 세척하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숯불구이. 탄 고기가 암을 유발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일반적으로 탄 음식을 먹는 수준으로는 암에 걸리지 않는다는 새로운 연구가 나오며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죠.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그동안 생각한 것만큼 탄 음식이 암 발생률을 높이지 않는다는 것일 뿐 이것이 아주 인체에 무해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군이라면 충분히 조심할 필요가 있죠. 우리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고기 조리법이 굽는 것이고, 고기를 구울 때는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생성되는데요. 벤조피렌은 식품 등 섭취로 인해 체내로 누적되는 내분비계 장애물질로 잔류기간이 길고 독성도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벤조피렌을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벤조피렌은 단순히 탄 고기를 먹었을 때만 섭취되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구울 때 나오는 연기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양념된 고기를 직화로 구울 때는 연기가 다량으로 나오는 만큼 식당에서 음식을 드실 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로 양념에 포함된 당 성분의 경우 고온에서 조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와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육류나 생선류가 굽는 과정에서 타게 되면 heterocyclic amine, polycyclic hydrocarbon과 같은 물질이 생성되고, 이러한 발암물질은 췌장암을 비롯한 여러 암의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가끔 탄 고기가 좋지 않다고 잘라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벤조피렌은 기름을 타고 고기 전체에 퍼지기 때문에 탄 부분을 잘랐다 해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때문에 숯불구이와 같은 직화에 굽는 조리법은 되도록이면 피하시고 드실 때에는 환기에 신경을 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튀기거나 고온에 조리한 음식. 기름에 조리한 음식이 몸에 좋지 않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튀김에 들어있는 트랜스 지방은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의 발병을 높이고 세포 염증과 노화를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그뿐이 아닙니다. 전분이 많은 음식의 경우 고온에서 요리되면 발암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발생되고 체내 염증 수치를 증가시켜서 암의 위험성을 높이게 됩니다. 또한 고온으로 튀기는 음식에서는 최종 당 산화물이 발생하는데요. 에이지이라고도 하며 당분과 단백질이 결합해 생긴 화합물을 말합니다. 최종 당 산화물은 혈관벽이나 췌장 등의 염증을 일으키고 당뇨병과 노화, 그리고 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치킨이나 튀김류는 물론이고 베이컨을 바짝 익히거나 튀겨서 조리하는 경우에도 이 최종 당산화물로 인해 유방암의 위험도가 증가한다는 미국의 미네소타 대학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우리가 자주 먹는 삼겹살 역시 포함되겠죠. 되도록 튀긴 음식이나 고온 조리한 음식은 피하시고 음식을 쪄서 먹거나 삶아서 먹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가공육. 우리는 생각보다 가공육을 자주 즐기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가공육을 최대한 피한다 해도 다양한 외식 음식 재료로 사용되고 있죠. 대표적인 김밥 속 재료, 햄버거, 핫도그, 그리고 부대찌개도 있습니다. 이런 가공육은 대부분 아질산 나트륨을 첨가해 만드는데요. 이천십오 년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기관은 가공육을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가공육을 최대한 줄이시고 드실 때에는 첨가 성분을 꼼꼼하게 살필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붉은 고기와 유제품. 외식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엔 어떤 게 있을까요? 특별한 일이 있거나 제대로 맛있는 것을 먹을 때 주로 한우, 소고기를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붉은 고기와 유제품이 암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세계보건기구가 이천십오 년 가공육을 발암물질로 발표할 때 함께 묶여있던 것이 바로 이 붉은 고기입니다.
가공육은 발암물질로, 붉은 고기는 발암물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류되었죠. 이스라엘의 텔아비브 대학과 프랑스 소르본느 대학 공동 연구팀에 따르면 붉은 고기와 유제품을 다량 섭취할 경우 암의 발생을 높인다고 합니다. 이는 붉은 육류와 유제품의 뉴 파이브 지씨라는 당 성분 때문으로 이 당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신체가 과도하게 반응해 만성염증이 발생하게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다만 연구팀은 고기를 조리할 때 조리법, 육류의 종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붉은 고기는 되도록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중심으로 지방이 많이 섞인 고기를 조리할 때는 지방을 되도록 걷어내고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평소 닭고기, 생선, 콩 등으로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이 암을 예방하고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다 먹을 음식이 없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생길지도 모르는 암을 조심하고자 먹는 즐거움을 포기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너무 극단적으로 특정 음식을 선호하고 즐기는 행동을 유지하는 경우, 특히 해당 음식이 암의 발병률을 높이는 음식이라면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식이나 요리는 다양하게 그리고 적당하게 즐기는 것이 몸과 정신건강에 유익하다는 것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랫동안 건강한 육체를 유지하는 것이 맛있는 음식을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무병장수였습니다.